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홈닥입니다. 자, 오늘은 제 환자분 중에 홈쇼핑으로 이 디스크닥터라고 하는 제품이 일자목을 개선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본인이 일자목이 있는데 이 제품을 정말 사용을 하면 일자목이 개선이 되는지 문의를 하시면서 저한테 이 제품을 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고 일자목을 개선을 하는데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클립을 양쪽에 이렇게 체결을 한 상태에서 앞쪽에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주시면, 자, 이런 모양이 되네요. 이런 모양이 되고 목을 앞쪽과 뒤쪽에서 이렇게 조여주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조여주면서 이 목 자체는 굉장히 불편하지 않고요. 턱이 당겨지면서 뒷목이 약간 견인되는, 벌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걸 이제 풀겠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해보니까 일자목이 정말 심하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일시적으로 얘가 일자목을 어느 정도 교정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처음에 이 제품을 봤을 때 느낌은 병원에서 교통사고나 아니면 목의 불안정성이 되게 심하신 분들, 또는 목 수술을 하시고 나서 목을 절대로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요거를 추천을 해요. 그 목적은 목의 안정성을 증가시켜 주는 게 목적이지, 일자목을 개선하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목의 통증이 정말 심하고, 그리고 디스크 손상으로 인해서 신경 증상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얘를 착용을 해서 목의 안정성을 증가시킴으로써 목 주변의 염증을 줄여주고, 또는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의 과긴장을 줄여주고, 그리고 신경의 압박으로 인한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목적으로 통증이 심할 때만 사용을 하시고, 통증이 가라앉았을 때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아마 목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목의 안정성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을 일시적으로 사용을 하시고요. 평상시에 목에 문제가 없으신데 일자목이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저는 이 제품을 추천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근육은 사용을 하지 않게 되면 퇴행이 옵니다. 그러니까 관절의 퇴행만 있는 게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 근육 자체가 결국은 약해져요. 다시 말해서 이 제품을 계속 사용을 한다라는 거는 결국은 이 보조기에 계속 기대 가지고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을 하지 않게 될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근육이 약해지고 나중에 이 보조기가 없게 되면 오히려 목의 불안정성이 더 증가해서 통증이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의 통증이 심하시거나 목의 불안정성이 심한 사람, 그런 분들은 제품을 사용을 할 때 그 통증이 있을 때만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고 그 증상이 사라지신다면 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본인의 목을 바른 자세를 바르게 유지를 하려고 해서 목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활성화시켜주고 사용을 함으로써 본인 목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거나, 또는 제 영상에 있는 목 안정화 운동이라고 하는 동작이 있어요. 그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고 목 안정화 운동을 해서 목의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결국은 본인 스스로 통증을 이겨내려고 하셔야지 목 통증이나 손저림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병원에서 사용하는 제품이랑 거의 흡사합니다. 흡사하고 안정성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통증이 있을 때만 사용을 하시고 통증이 없으시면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다음 영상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